괜찮아.
예.
오케이. 음, 형 까만 거 언제 맞춰?
아, 아, 왜 멍청하지?
어?
흩어져라. 갈라버려.
너 두 명 같은데? 플로리안이랑 카인 같은데?
그럼 아이작 여기 있네? 야! 내리비야. 아, 먹어, 먹어, 먹어.
카인 안 오네?
어둠 더 좋은 건
선 넘었지.
아, 저 붙어야 되는데. 갔나?
흩어져라.
잡겠죠?
죽을걸? 응, 지금.
갈라버려.
아이작.
카인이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
어우, 왜 결, 깜짝 놀래라.
<laughs>
흩어져라.
셀프.
갈라버려.
아, 못됐다.
아이작살.
이글 짤.
아이고.
나이스.
흩어져라.
더토?
중앙 덮고.
잘가. 빠숑. 더토야?
네.
갈라버려. 저기야.
아, 야, 뒤에, 샤, 뒤에, 야, 뒤에 도와줘, 또!
약한 바이바이.
고마워.
저거 끊어준다고 정신없어. 아, 뭐야, 저거 개피 만다고.
갈라버려.
아, 잠깐만. 나 카인한테 가야 돼. 어, 카인 잡았네? 나이스.
그러면, 나,
도망쳐봐.
오케이, 금방 감.
저기야. 쓸데없는 행동이야.
내가 잡을게.
같이 잡아야 돼.
오케이.
흩어져라.
같이 한번 해줘야 돼.
카루스, 카루스 왼쪽.
잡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맞다, 애들.
저기야.
오, 씨발, 존나 많아.
대만이 왔는데?
존나 많아. <laughs>
여기 아이작 있음.
살마체, 살마체, 살마체 나오나.
갈라버려.
차라리 저쪽 밀고, 좀만 긁어보자. 오십 퍼센트라도.
난 거기 안 갈게.
응.
음, 미아만 가면 되지 뭐.
센터 카인 있어.
카루슈가 방인가?
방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갈라버려.
미셸도 왼쪽.
더 좋은 건?
<laughs> 바쁘네, 바빠.
아싸, 뺏어먹었다. 나 그쪽에 없어.
나오셨구나. 저 스킬 하나도 없어요.
응.
더토다.
더토야.
오른쪽 플로리안 돌라 그런다.
아, 씨발, 더 토와서 씨발 들어오기가 족같네.
어, 못 찾았는데, 지금?
어, 개피, 개피, 아이작 개피!
갈라버려. 그럼 저항해도
No.
아우, 쉣.
소용없다. 다른 손 치워.
아, 죽었네.
아, 귀찮게 하네. 어?
갈라버려.
이 새끼! 오케이!
나이스.
방해꾼
개꿀!
나이스.
사라져라.
나 지금 존나 가고 있긴 한데.
도움!
어, 근데 체이서 때문에
도움!
갈라버려.
아! <laughs> 죽어, 죽어.
죽었다. 안녕, 환자.
어? 아, 씨발.
나이스.
어, 봐봐, 미친.
<laughs>
빈내 멋이잖아. 틀 먹어야 될 것 같아.
난 이거 잡을게.
어. 잡기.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어, 쏘리.
사과해.
얼려라.
어, 나이스. 막아, 막아. 카르슈 공 맞지?
응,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저기야.
내가 너 좆싹이야, 진짜.
센터 카르슈. 미셸도, 아, 미셸 왼쪽에 있다.
갈라버려.
여기 카르슈.
아니, 카이 잡고 있어, 앞에.
어, 쏘리.
흩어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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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laughs> 결과가 좋으니까 넘어가는 걸로. <laughs>
안 좋았으면 죽일 거야. <laughs> 오, 야, 너 이거 나도 맞네?
갈라.
아!
까비. 알았어, 알았어, 잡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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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바이바이.
오, 저거 한 발만이라 다행이네.
없어, 저기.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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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못 가, 못 가, 못 가.
도망쳐봐.
어, 아이작 존나 끈질긴 거 봐. <laughs> 개끈질겨. <laughs>
흩어져라.
아, 카인 저격.
갈라버려.
되죠, 되죠, 되죠.
방해꾼 사라져라. 갈라버려.
여기, 아우! 나이스.
갈라버려. 저기야.
어!
바이바이.
야, 이렇게 죽네.
더블 흩어져라. 더 좋은 건
아파.
들어갑시다.
봐줘, 아이작.
어?
쓰레기 없어, 없어, 쓰레기 없어.
오, 나이스, 나이스.
공지인데.
개꼴 수 있나 이거?
먹죠?
도핑을 도핑을 하고 해야겠는데 이거 할 거면?
근데 자리가 너무, 어, 자리가 너무 고데기라서.
아, 그 버프 걸리나?
그냥 우리 팀 다 오면 하자. 나 립 돌려.
으아, 씨발 존나 빡구셔 쟤.
그래, 그래도 추천 시켜놔야 돼.
까마귀 개.
<laughs>
갈라버려. 그럼 좋은 기회를 주지. 어둠.
빨아 보여주고. 그 잘랐어.
갈라버려.
잡았어. 어, 이거 죽나?
오른쪽으로 좀 크게 돌 건데.
아!
와.
아, 죽었구나.
존나 아파.
아이씨.
까마귀 혼자
카인 아깝다.
아, 살았다.
오, 도도, 도도, 도도.
뭐, 더, 어디서 뜬 거냐?
개꿀. 야, 도센.
센터
어, 미친.
버그로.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아, 맞다. 중거리지, 씨발.
약해.
쓰레기인가? 아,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쓰레기까지 걸렸다.
아, 살아,
나의 형제들이
여기, 여기.
이걸 타나?
개자식, 세발승 카인 저격.
어, 루스 혼자.
어, 미안해! 미안해!
오,
어, 세계수 나이스.
와우!
아, 네, 형, 죽고.
아, 살았다, 씨발. 야, 저걸 잠무했어.
뭐야, 장군이야? 아, 이거 절대 못 이길 텐데, 리아.
아, 죽었다.
아이고, 씨발. 야, 저 잠무. <laughs>
한번 뭐냐.
야, 저 재수도 없지. 저거 거의 얻어 걸렸는데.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더 좋은 건
방금한테로 카로수 레벨 많이 올랐나 보네.
갈라버려. 갈라버려.
나 이거만 거두고 갈게.
예.
그거 공지야? 뭐야?
전지야, 전지.
어, 카로수 온다.
안타 먼저 해야지.
호호. 호호.
회피기 한번 빠지면 되겠다. 조심해.
어.
돌아라, 돌아라.
어, 야, 잠깐만, 안 얼었어.
뭐, 둘 다 맞을 줄 몰랐는데?
여기 저도 홀딩.
저항은 소용없다. 갈라버려.
나 돌아갈 거야, 좀.
탱커 일단 잘랐고.
카로슈.
잡았다.
야.
가자, 형제들이여.
아, 이 카로슈.
아, 호자 되나?
맞다.
아, 호자 빠, 빠졌구나. 딴 데 빠졌구나.
어, 치자. 애매하다.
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흩어져라.
나는 저거 먹어야지.
더 좋은 건?
우리 토닉 하나?
세계사를 한번 케어해줘가지고 살 것 같아.
저기야.
음, 빼자. Good, good.
좋아, 잘했어.
<laughs>
와, 저기 안 맞네? 어, 나 이거 좆됐는데? 아, 어, 어떻게 조시 안 됐어. 고마워. 고마워, 탱커들.
흩어져라.
아, 저 미셸 아깝네.
정말 고마워.
소용없어.
아, 못 잡았다.
아, 잡았네.
방해꾼은 사라져라.
아, 카인 존나 무서운데? 씨발, 카인 때문에 가줄 수가 없네, 씨발.
어, 아이작이 또 앞에서 깝죽대서 못 들어가주겠는데?
저기야.
아이작 낚아봐.
도망쳐봐.
잡았다.
어, 이러면서 진짜 싸워도 돼. 아, 호자, 호자, 호자자, 호자자, 호자.
아, 도망쳐.
아까워.
더토, 더토.
<laughs>
크로, 라카네.
아, 씨발, 도토 때문에 뭐 하기 힘드네.
갈라버려. 어둠이 드리운다.
어, 뭐야.
죽어!
어, 나 좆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 돼.
아이가 도망쳐봐. 갈라버려.
오.
아이고, 파수꾼.
크로,
어, 이김.
더블 킬.
멋있어.
아, 파수꾼 역시 일 대일 이겨줘야지, 얘는. 지령 문제가 있는 캐릭이라서.
대룡손 치워.
아, 한번 졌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병원에 그래서 병원에 가야지.
흩어져라.
음, 뭐 설정을 어떻게 해놨길래 <laughs> 화면 돌릴 때마다 렉이 걸린대.
카피야.
크로, 갈라버려.
아, 이거 호자 다 들어가 버리네. 이거 호자, 이거 전지 던져버리는 셈 치고, 아, 깨자. 아이작 조심하고.
저기야.
아, 아까 조금만 더 했으면 또 깼는데, 저거.
저기야.
저격.
아, 아니야, 절로 안 가? 나 라인 밀 거야.
갈라버려.
잘하면 호자를 잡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호자 반피거든 지금? 도핑을 좀 해서.
어.
어?
어.
저기야.
안녕. 어.
어, 나 좆됐다. 어, 양분, 씨발.
아, 죽겠다. 이거 다 죽겠네 이거. 아, 이렇게 나가서 나가야 돼,
아, 네.
잠깐만, 아, 나가야 돼?
나가서 나가야 돼.
근데 내가 도망칠 수 없을 것 같은데?
뒤로 온 아이작 때문에 터진 건가 지금?
음.
제가 아이작한테 물려가가지고
아니, 난, 나는 플로리한테 그랬어.
탱커가 안 들어왔네.
루이스가 저한테 얼음 써주고서는 플로리안 공에 올라갔어.
아, 이거 나 그냥 호자한테 야 일부러 맞았는데 맞지 말걸 그랬다. 호자 지나가다가 맞았는데.
음, 내 아이작권, 내 아이작권 캔 해줬는데, 그 다음에 플로리안 궁을 걸었어, 내가. 벌스를 그냥 길게 쓸 걸 그랬다.
우리 멍멍이 엉덩이가 왜 이렇게
일부러 빨리 쓰려고 그거 빨리 썼는데. 아니, 수호자라도 잡아보려고 영동했는데 아깝네. 저거 나갔으면 대박인데. 아쉽군, 아쉬워. 아, 근데 미셸 있으니까 힘쓰기 너무 힘들다.
그럴 거야 지금 미셸이. 나, 어, 토끼면 이거 내가 잡던가 해야지.
거토 하나 때문에 존나 아무것도 못하겠네.
미, 미아나 나 내가 막 나밖에 없지 뭐. 어, 앞면이 바로 안 나오네?
너네 그러다 뒤진다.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갈라버려.
나 살 수, 나 살려줘.
저항해도 소용없. 받아줘라.
오예.
달려간다.
저기야. 갈라버려. 더블 킬.
얘네 왜 여기서 싸움을 걸지?
이거 미쳐가지고 이거. 틀은 뭐지?
그냥 들어가도 되지 않나, 이거?
방어.
사십 초 남았는데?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저 맡기고 그냥 호자 잡아도 되겠다.
음, 탱커들이 계속.
아, 지금?
트래퍼 피 얼마 없지 않나?
개피.
아니, 그냥 갈까?
아, 트래퍼래.
항복해.
보자.
항복해, 빨리.
더 좋은 건?